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뉴터TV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99일이 업데이트를 하면서 발렌타인 업데이트 겠죠? 네, 그래서 이 맵 중앙마다 이제 꽃들이 놓여져 있어요. 네, 근데 이 꽃들로 NPC들한테 선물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난 선물 주기 싫어. 난 요정한테만 줄 거라고. 대충 이렇게 살펴보니까 보라색 꽃, 흰색 꽃, 노란색 꽃, 빨간 꽃 이렇게 총 3명한테 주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한 명씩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펠트 거래자는 빨간 꽃 하나, 그 다음에 하얀색 꽃 2개, 늑대들아, 너희도 그렇게 꽃이 받고 싶어? 에이, 에너지 캐논 꽃이다! 그 다음에 노란색 튤립! 이렇게 향긋한 이 꽃다발을 펠트 거래자가 받으면 좋아하겠죠? 헤헤. 자, 그럼 한번 1일차까지 기다려볼까요? 기다리는 동안 의자도 털어주고. 어디서 아이 울음소리 들리지 않아? 여긴가? 이런 비열한 늑대들, 아이를 인질로 잡다니. 아조! 역시 버뉴터는 셉니다. I'm 버뉴터. 구독과 좋아요. 톡! 톡! 근데 펠트, 이제 곧 있으면 펠트가 오겠네요. 2000 say now. 네, 여러분. 지금은 제 기지가 이렇게 초라해 보여도, 네, 곧 있으면 아주 엄청난 발렌타인 기지가 완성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렇게 펠트 거래자가 오기 전 더 많은 꽃들을 수집하기 위해 이 화분을 설치해줬는데요. 뭐야, 내 나무를 벌써 다 썼잖아.
뭔가 조금 맨드레이크 같기도. 자, 그렇게 펠트 거래자한테 고백을 해줬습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줘. 아주 좋아하는데요. 냄새를. 저는 지옥 가방 와, 펠트 거래자가 엄청 좋아하면서 지옥 가방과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선물로 줬는데요. 네, 그럼 바로 꾸며볼까요? 빠라바라밤. 그렇게 예쁜 아이템은 아니지만 후반부로 가면 더 예쁜 아이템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서 좋은 점이 펠트 거래자가 제가 준 꽃다발을 들고 있어요. 널 설마 요정한테 주려는 거 아니? 네, 다음 꽃은 요정에게 줄 겁니다. 요정은 빨간색 꽃, 하얀색 꽃, 노란색 꽃, 파란색 꽃. 일단은 요정을 위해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꽃은 아무래도 이렇게 생긴 꽃인 것 같은데요. 여기 있는 거 떼가면 안 되나? 일단은 빨간색 꽃. 오지마. 오지마, 늑대. 하얀색 꽃. 그 다음에 노란색 꽃. 그 다음에 파란색 꽃을 찾아야 되는데요. 근데 또 찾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저의 아주 엄청난 마법을 쓰도록 하죠. 파란색 꽃이여, 내 앞으로 나와라. 스킵의 마법. 자, 이제 파란 꽃을 찾았습니다. 우후! 하마터면 못 찾을 뻔했잖아, 파란 꽃아. 이렇게 파란 꽃이랑 섞어주고 또 핑크 꽃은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게요. 그렇게 신난 발걸음으로 요정에게 가는 버뉴터. 근데 이런 것도 보라색 꽃 아니야? 진짜 파란색 꽃이 두쫀쿠 쌍랑보다 더 확률이 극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짜잔, 두쫀쿠 쌍란. 바로 불 5레벨 만들어주고 이제 우리 요정이를 찾으러 가줍니다. 왜 발음이 안 되냐? 요정한테 줄 이 발렌타인 선물을 방해하려는 저 악의 무리들. 내가 다 처리해주마. 처리 당할 것 같은 기분.
아, 근데 여기에도 쟤 혹시 물고기야? 저거? 저 혹시 물고기야? 요정한테 꽃다발을 선물로 줬는데요. 자, 요정도 아주 기뻐하네요. 오, 낫을 준다. 어? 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커피 차차는 비싸요. 엄청 비싸요. 낫. 와, 이번 업데이트 진짜 혜자긴 한데요. 낫을 준다고? Let's see on your every way. Let's see on your every way. 마지막에 꽃이라도 상관없어. Let's see on your every way. Let's see on your every day. 마지막에 꽃이라도 상관없어. 아, 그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휴! 자, 이제 더 꾸며줄게요. 와, 기둥이잖아. 이거 살짝 이터널 슈가, 죄송합니다. 근데 솔직히 진짜 이거 이터널 슈가 느낌 나는데? 행복한 나트의 낙원에 어서와. 꽃다발 이렇게 뚝! 여기가 문으로 할게요. 얼추 느낌이 써지는 버뉴터의 기지. 그럼 이제 마지막 라운드를 확인해 볼까요? 일단은 핑크 튤립. 이 보라색이 문제인데. 핑크 튤립은 아까 챙겼고. 파이어풀? 아, 쟤네한테 뭘 줘야지 열리는 건가? 저건? 이게 뭔지 이해는 안 되는 버뉴터. 역시나 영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빨간 꽃.
노란 꽃을 찾아라. 그 다음에 노란 꽃. 근데 렉이 살짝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으아, 케이크한테 지배당했어. 핑크꽃. 그렇게 보라색 꽃을 기다리는 동안 카니발도 한번 깨주는데요. 네, 근데 여기 낫이 있는데 왜 들어가냐고요? 그러게요. 제가 왜 들어왔을까요? 그렇게 미궁을 깨는 동안 사냥을 지나서 가로등, 어우 깜짝아, 뭐야 너. 그 다음에 여기 불빛에 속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곰탱이를 지나서 이쪽으로 가준 다음에 이렇게 꺾어줍니다. 이렇게 들어가주고 한 번 더 늑대 만나주고 난리 났어. 도착! 뭐에 뭐 언니니 나라나이까. 네, 됐습니다. 근데 이게 뭔 뜻이에요? 제가 막 한 말이? 친구가 오! 탄성검! 그렇게 다시 보라색 꽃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는데요. 그러면 스킵! 보라색 꽃을 만들려면 여기다가 이걸 뭐 넣으라는데? 사기치는 누구야? 빨리 나와. 안 들어가요. 어떡해. 보라색 꽃 찾아야 돼? 야, 들어가. 들어가. 아니, 왜냐면 여기에 <clears throat> 아, 꽃 이름이 그런가? 데미지, 스피드. 그렇게 다시 보라색 꽃을 찾으러 여정을 떠나는 버뉴터. 여기까지 시청해주시고 계신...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안 되나요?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이것도 보라색 꽃으로 쳐주면 안 돼. 아, 그럼 다시 찾으러 가겠습니다. 2000 say now. 죽을 때가 되니 헛것이 다 보이는구만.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보라색 꽃이 드디어 내 눈앞에. 그렇게 버뉴터는 보라색 꽃을 얻고 이제 그 가구 상인만 찾으면 되는데 잠깐만. What the?
이걸 생각 못했습니다. 가구상인은 5일에 한 번만 와요. 안돼, 가구상인아 가지마. 나 아직 너에게 못해준 게 많단 말이야. 열라. 이거 가지마. 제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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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가도 되겠다. 진짜로 제 말을 알아듣는 것 같은데 이거 혹시 뭐야? 저 신도 살아있는 거야? 내가 처리해주마. 야, 얘 죽어있는 거예요. 아, 지금 6, 7. 자, 그렇게 우리 가구상인을 보고 싶어하는 신도들을 위해 그분께 바칩니다. 바칩니다. 너도 바칩니다. 이거 먹을 수 있나 근데? 이거를 넣어. 여기다. 이거를 던져. 어디로 가? 짜잔. 난 뚱이에요. <laughs> 네, 버니터가 뻘짓하는 거 보기 싫죠? 그러니 가구상에 넣을 때까지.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뭔 소리야? 어씨! 자, 부엉이씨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사진. 여러분 빨리 사진 찍으세요, 사진! 아, 시끄러워! 아니, 뭐 부엉이는 갑자기 혼자 급발진을 하고 있어. 그렇게 기적의 스킵.
구렁텅이로 만들어버린 타락한 악마들이여. 애초에
자, 이제 가구상인이 왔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가구상인한테 고백을 해볼까요? 가구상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맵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눈지형에서 나오네요. 늑대 여기 선물. 고맙다고 달려드는 거니? 자, 그러면 내 마음이야.
과연 뭘 줄까요? 예? 이번 업데이트 어떤 거 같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 하기 전에 제가 레전드 집 만들어준다고 했죠. 그 약속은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4년 뒤에. 네, 장난이고요. 그냥 대충 쓱쓱 만들어 볼게요. 저는 쓱쓱 해도 잘 만들어요. 대충 그냥 이렇게 쓱, 쓱쓱, 쓱쓱, 대충 그냥 그거 이렇게 쓱쓱 뭐 이렇게 딱 하면 여기 사진 좋은 풍경 완성되잖아요. 네? 이렇게 노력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줄만 하잖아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저 월요일 화요일 친척네 가가지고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수요일날 브레인롯 훔치기. 방금 들린 거 맞죠? 수요일날 브레인롯 훔치기 타!